영카 쓰자 영카.
영카 쓰자 영카.
우선 스테이지전 솔로로 가볍게 손 좀 풀죠. 근본 맵으로 하겠습니다.
진짜 근본 맵이네.
그러면은 조금 살짝 난이도 있는 걸로 할게요. 시계탑 갈겠습니다.
아, 시계탑. 시계탑 좋지.
아니
왼쪽 오른쪽 기대해.
아 누군지 몰라도 난 아니어라 제발.
템튜브.
프리스파이어였나 뭐였나?
기대줘 기대줘.
아,
아, 저 아저씨 뭐야?
기대줘 기대줘.
야, 저 뭐야 저거?
누군데?
아니 언제 현질 왔어?
뭐야 아, 진짜. 안 가져. 아! 나 더블유에이에스디 아니 레전드.
뭐 개인전이야 이거?
와 근데 이겼어.
아 망했다.
진짜 미친놈인데.
나 이거
싫어하냐 나?
뭐야 이거?
잠깐만.
아 뭐야 기름길 뭔데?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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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기름길 맞아 이거? 아니 이 사람들 나 나 개, 나 개 못했는데 얘들 뭐함?
뒤에서 밀었다. 어.
길막.
와, 어 근데 안 되는데 이거?
막아 막아 막아.
어, 나 꼴찌야?
아니 나 꼴등으로 시작했는데 오케이 이등함?
나 포셔님한테 꺼지 꺼지라고 들음.
사 대 사 있으면 사 대 사고?
사 대 사 대 사
사고 사 대 사 가죠.
사 대 사.
일단 뚜띠팀 명훈팀 나누자. 다주 붕어 나누고 나랑 돌리님 나눠도 될 듯?
나누면 될것 같은데.
탬탬아!
그렇게 하면 될 듯?
너랑 포셔 오빠야.
아 그래?
가졌다.
<laughs> 미안 나 됐나? 미안 미안.
나 지금 기분 나쁠라 그래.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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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그냥 건너가는 길이야 형.
어, 길 이어져 있는 여기 히든 히든 없어.
건너가는 길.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로딩이 좀 걸리네.
안 봐줌 안 봐줌.
이거 막 네오
전부 다
안 봐줌 안 봐줌 안 봐줌.
야, 우리 우리 팀.
아 이렇게 다 네오야.
어, 나 이렇게
근데 이거 우리 팀 스페이스바로 날리면
야미.
야 이거 뭐야?
어떡해?
어, 안 날렸어.
이거 이거 온도선 없애는 건가?
아 우리 팀 뭐야?
괜찮아 괜찮아.
어 좋은데 좋은데?
이거지!
아, 앞에 가봐.
나와 나와 나와. 경찰차
아,
천천히 가자.
아 이거 수현이 사기네.
가 가 가 가 가 가. 돌려 가 돌려 가.
다 피해 다 피하는 중, 다 피하는 중.
양호님 슈.
아, 제발.
아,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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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아 어떻게 된 거야?
야 뚜띠야 너 뭐야?
와, 대클라스만.
야 찬조.
아, 팀 바꿔주세요 팀 차이. 아.
아니 일
아니 진짜 우리 팀
아, 나야?
아, 무조건 일 등이야, 무조건
또 나야?
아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재밌어 보여? 오케이.
재밌긴 한데.
출발
봐도 지름길 두 개 보이네.
가자 가자.
패턴 보세요. 패턴 파악하세요.
모르겠어요.
오케이.
어려워요.
어려우면 어쩌라고.
무파리 빼고.
왜 이렇게 화났어? 왜 이렇게 화났어?
아, 많이 지긴 했지.
명훈아. 명훈아.
심한가 봐.
쪼개버림.
아싸 센터 이게 역시 비주얼 담당이죠?
우리 팀 잘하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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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빨간 팀 열심히 잘하죠?
뚜띠 막아 뚜띠 막아. go go go.
명훈아 멈춰.
뭐야, 이거 뭐야?
기존 김점례 알아버리기.
쏴버려. 쏴버려, 쏴버려.
제발 제발.
가, 가,
빨리 돌리 어떻게 해봐봐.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쐈어, 쐈어, 쐈어. 쐈어, 또 쐈어, 또 쐈어, 또 쐈어.
뽀르티야, 뽀르티야.
아니 잠깐만.
쉴드, 야, 이게 클래스 차이지.
아,
저쪽 팀은 계속 안에 세 명이 있네.
아, 아 너무 쉽다 그냥.
아, 이제 하자 이제.
아니 우리 팀 에이스가 믿음직하지가 못한데? 아니 왜 이 등만 해?
좀 심하긴 하네 저쪽 팀.
아 디도스 뭔데? 아.
아 진짜.
팀 좀 섞어드려요?
명훈아, 그 수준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괜찮겠어?
아니야 아니야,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지는
아 이거 한 바퀴.
아 뭐야 나.
난이도 개높음 이거.
리우.
오 이쁘다.
일단 일단 여기서 여기서 이게 왜 오른쪽 가는 사람 이제 스코, 오른쪽 가는 사람 스코.
여기서 왼쪽으로 가야죠. 인정, 인정. 탬탬버린 머리 위에 폭탄 달아버리기.
아우 쉣.
잘래 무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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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난해. 바로 갔어 무난해.
한 번 더.
아 제발.
아 제발.
아, 이 자식들.
어, 아, 우주 뚜레.
두피 마사지.
야, 우주 사티.
두피 마사지. 아 웃기는 거 있냐?
야 어디 왜 앞에 아무도 안 보이지? 빨리
어, 어디 어디 앞서가? 어디 앞서가?
우리 딜러 또 이 등이야?
사실 아직도 모르겠어. 명훈이는 무관이 맞아.
아니 저 무관다리 이 등 삼 연속 뭐냐고.
그게 아니라 내가 폭탄 다 맞아줬는데 이거 이 등밖에 못해?
팀 바꿔, 씨. 팀 이대로 뚜띠님이랑 나랑만 바꿔.
오케이 오케이.
명훈 이대로 괜찮은가?
아 싫어.
네.
딜러 바뀌었다, 딜러 바뀌었다.
이거 서포 차이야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명훈이 케어 해보자고.
어, 야 명훈아 널 위한 맵이다.
와, 박지성.
아, 내 맵이다.
박지, 박지성 씨.
이거 못 이기면 큰일 난다.
야 이제 홈그라운드 내야지.
어려운가?
다 똑같이 하는 거 봐.
아, 팀 차이 느껴보세요.
가자.
레트, 아니 자, 레트님을 한번 느껴보세요, 뚜띠님. 가이, 쉴드.
명훈아 가라!
가자.
이것도 막아보시지?
막아줘?
나이스.
예, 막아줘. 이들한테 공격.
우리 팀 뭐해? 우리 팀 뭐해? 우리 팀 뭐하냐고!
이게
팀 차이가 느껴지냐고.
이게 팀이고.
이게 팀이지. 어지럽지 김뚜띠.
지나가기만 해봐.
어지럽지.
아, 몇 아니야, 저기.
정신 못 차리겠지.
아 우리 팀 뭐하냐고!
가자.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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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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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우리 팀 올라와봐. 우리 팀 올라와봐 좀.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우리 팀 올라와봐 제발.
올라오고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 자식이.
제발 제발 와줘 제발. 나 너무 힘들어. 나 너무 나 너무 힘들어.
가자 가자 뛰어.
아, 이거 우주선 같은 거 안 돼.
현실을 받아들여.
결국 김뚜띠 너야? 아무리 열심히 해봐야 뚜띠가 진심이면 뚜띠 팀이 이기는데 의미가 있을까요?
무슨 소리야, 우리 명훈이도 일 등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일 등 할 수 있어.
근데 방금 너무 힘들었어요, 위에서.
뚜띠님 일단 느껴지긴 했죠?
아, 살짝 느껴지긴 하.
아, 근데 이겼잖아. 여긴 이겼어.
누나 괜찮아, 우리 한 맞춰나가는 과정이었으니까.
양- 그지 그지 이번에 맞춰가는 과정이었잖아.
어.
와, 탬탬버린 다음 판에 가면 벗겨지고 생각하니까
아, 잠깐 잠깐 잠깐. 뚜띠님 풍선이 있다고요?
어? 어? 풍선이 있어?
아, 잠깐만요, 뚜띠님.
아니
아니 풍선 기본으로 주는 건데.
아, 잠깐만.
뭐야,
아니, 아니 풍선.
이겼던 이유가 있었나?
아니.
와, 이거 풍선 차이였어?
아니,
아니 풍선
와, 우리 너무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아, 이제 진짜 게임 이제 하겠구만.
이거 지금- 이거 아이템 빨로 지금 이렇게 했었던 거야.
풍선발 실화냐고 진짜.
김뚜띠 드러난 민낯. 어?
<laughs>
아, 이제부터 진짜 게임이다.
거짓말이야.
명훈 명훈 조져. 명훈 명훈 조져.
어, 타면서 가면 그만이야. 수고해요.
나이스! 아, 미친.
나이스.
아, 이거 근데 명훈님 병 느끼겠는데?
어렵잖아. 이거 풍선 차이가 아닌가?
아, 이게 시팅 해주니까 시팅 값이 나오네, 뚜띠는.
명훈님은 아까 안 나왔지.
누구 있는 팀만 치고 있자. 누구 있는 팀만.
아, 이거 아, 명훈이 문제가 맞나? 같기도 하고 이게.
야, 명훈님 지금 마이크 꺼졌다. 삐졌다.
우리 맵, 맵 어디 갈까?
너가 제발 이길 수 있는 곳으로 가자.
뚜띠도 모르는 맵.
이거? 어? 이거? 어, 이거 좀 재밌어 보이네?
아니 저기 개쩌는 지름길이 있는데?
저게 뭐야 진짜?
어, 그러네. 저거 뭐임?
지름길 못 가면 지는 맵이래.
아, 이거 맵 어려운데 근데 이거?
야, 보니까 뚜띠님 맵 알죠?
허공에. 예. 갈림길이라고 적혀있네.
당연히 알지.
아, 나
아, 나 우리 팀은 모르는데.
아, 이건 아니다. 아, 이거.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 저게 저게
저게 지름길이라고?
가, 가, 가.
아, 나 우리 팀은 모르는데.
아, 이건 아니다. 아, 이거.
아.
띠용.
뭐야 이거 뭐야? 아, 여기야?
아, 벌써 벌써 어지럽네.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 저게 저게 지름길이야?
저게 지름길이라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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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붕어야 달려, 붕어야 달려. 붕어야 내가 다 맞출게, 달려. 이렇게 하고.
뚜띠님 하지 말아줘요.
오케이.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 주차할 수 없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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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여기다.
어, 뭐야 이거?
안녕.
이게 뭐야?
오.
붕붕붕.
아, 근데 이거 어떻게 안 되는데?
붕어야 좀 빡세긴 하다.
어, 뭐야 이거 뭔 맵이야 이거?
어, 뭐야.
잠깐만.
아니, 맵이 너무 어려운데?
절대 가지 마.
뭐야, 이거?
저거 개실력 맵이다. 잠깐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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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인은 아니었어요, 다주님.
아, 여기 자꾸 떨어져.
지원 중, 지원 중.
누굴 지원해주고 있는 거예요?
아니 지원하고 있어요.
다 섰으면 안
명훈아 내 마음이
뭐야, 벌써 갔어? 아니 벌써 갔다고?
아니
아니 이런 실력을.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아니 병 느껴지.
아니 이건
잠깐만 뚜띠야.
야, 명훈이 이 와중에 들어갔다?
어, 좀 친해?
또 이득이야.
또, 또 가, 또 강투야? 또 강투야?
아니 아니.
아, 뚜띠 이마 아는 맵이야 너?
저 예전 맵들은 알아요. 예전 맵들은. 이런 거 이런 건 모름.
개어려워.
이거 뚜띠님 모른대.
아니 다리 타이 아니에요?
다리 타는 거 아니야 진짜?
아.
아니야, 이거 너무 어려 보이는데?
차라리 다 같이 쉬운 맵을 하는 게.
맵.
다 같이 쉬운 거 아니야?
한 삼 점 이 정도 어떠?
어, 이런 거?
어, 울렁울렁.
열한 시 보세요. 지름길 있어요.
지름길이 근데 어디가 지름길이지?
난 여기서 봐도 아씨 걱정돼.
아, 좀 살살 해줘야겠네.
울렁 울렁?
우리 팀 제발 한 번만 제발.
짜 가자.
가가가가가.
어어어 뭐야 이거?
이거 아,
왜 안 가지 이거 뭐야 이거?
왼쪽으로 왼쪽 지름길 여기 왼쪽 지름길.
아 왼쪽이지.
이거구나.
아이씨. 아이.
아 제발 또 나야.
차라 김뚜띠.
달려 우리 팀. 달려 달려 달려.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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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붕어야 다 쓰면서 가. 붕어야 다 쓰면서 가.
발겨버려.
명훈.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미안하다. 괜찮아
우리 사이 거 네 명, 우리 사이 거 네 명, 사이 거 네 명, 사이 거 네 명.
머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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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수연 수연 수연.
템템 넣어줘.
못 갔다 씨.
안돼.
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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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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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가 일, 이, 삼.
아 뭐야? 아니 아니 이걸 먹네.
김전에 간다. 김전에 간다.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달려 진짜 점례 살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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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김점례 김점례 김점례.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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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아 진짜 못 갔다.
뭐야 뭐야 달려 그대로 달려 뭐야 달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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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이스. 좋았다. 이 팀 명훈님 빠지자마자 연승 중이네.
한 번도 안 지는 중.
아, 야, 명훈이 팔 등 뭐냐 진짜.
아니.
아,
저 죄송한데 김뚜띠 돌려주세요.
아 돌려주세요.
환불 불가 환불 불가 환불 불가.
아니. 자, 자 이쯤 되면 우리 파란 팀 손 다 풀었나? 다시 팀 바꾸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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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꽃이 지고 나서야 소중한 줄 알았습니다.
알았다 진짜.
으 무감귀신.
저희 조합권 바뀌어 갈게요.
아니 나, 나 이겼어.
가자.
명훈님
지금 명훈님 칠 연패인가 하지 않아?
무시무시하다 무시무시하다.
가자 프로티아.
할만해 할만해 충분히 할만해.
명훈.
보냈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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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거기서 우선 거기서.
나이스.
오른쪽으로 오세요.
뛰어가는 중 뛰어가는 중.
이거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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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김점래만 죽인다. 김점래만 죽인다. 예.
아니
니넨 내 벽에 못 지나가. 김점래만 죽인다.
오, 오, 저거.
아니
아니
우리 팀 왜 팀 킬하냐고 맵에
아니 팀원 팀원이 한 명 바뀌었다고 게임이 이렇게 크게
자 갑니다. 슛.
아, 우리 팀 뭐하냐고.
아니 이게 한 명 바뀌었다고 이게 이렇게 돼?
이게 팀 차이지.
이거지.
어, 이게 팀 차이지.
아니 이게
아니 이거 팀 차이가 아니라 뚜띠 차이인데요?
아니 또
뒤에서 다 맞아줬네 우리 팀이.
야 진짜.
명훈아 한 번은 이겨야지.
명훈님 저 이런 얘기해도 될까요? 해적 카트 타세요.
그거까지 탔는데 만약에 못 이기면.
설마. 에이.
그 차라리 그 뒤에다가 미사일 말고 총 좀 쏠 수 있게 좀 안
명훈님 팀 일 승 하면 쫑 하는 걸로 하죠.
아 이거 밤 새려고 그러는 거야?
몬스터
내일까지 해야 돼. 내일까지 해야 돼.
아 알겠다. 뚜띠님이 쉬고 싶을 때 그냥 멈추세요.
콘서트 해줬잖아. 템 다 맞으면서. 아 명훈 꼴찌 뭐야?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자 명훈아, 너가 원하는 대로 파티 구성해봐. 뚜띠님 빼고.
그래 그래 그래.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그럼 나 뚜띠님 말고 치즈버거 맛있다.
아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어 그건 안 돼.
진짜 존나 추하다 진짜.
개추하죠 개추하죠.
그냥 이대로 가. 뭘. 우리 팀 날 믿어줘.
너가 잘하면 이길 수 있어.
우리는 항상 믿고 있어.
어 너만 잘하면 되는데 왜 그래?
명훈님 저희 퇴근합시다.
명훈아 믿고 밥 시킬게.
오케이 내가 내가 잘해볼게.
그렇게 이클립스보다 오래 걸렸고.
뭐 김뚜띠 꼴등 빨리 달려.
금방 가 금방 가. 괜찮 괜찮.
점내 달려!
아, 잠깐 우리 팀 지금 앞에 제발 사람이 앞에 있으면 우리 땅 쏘지 말아줄래?
가만히 있어.
우리 일, 이, 삼 좋아 좋아.
또 꼬르띠야.
아 뭐야 이거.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뭐야 앞에 뭐야. 다 가져 나가 다 나가.
꼬르띠야 죽였어. 둘 다 죽였어. 둘 다 죽였어.
나이스 시연. 야미.
나이스.
나, 나, 나,
아 잠깐만.
와 나이스.
아 붕어 마이너스 천구백 모임 저거?
저번 뭐 게임 튕기셨나요?
아니, 아니 이게 중간에 유턴을 못 해가지고.
아니 진짜 근데 이거 이거 진짜 진짜예요? 이거 진짜 이거 진짜예요?
어.
오오오.
오케이 오케이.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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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이기겠지 명훈님이.
야 이기면 우리 덕, 지면 명훈이 탓.
이거- 여기 미안한데 나 이클립스 성불 파티가 아니라 오늘 나 카트라이더 성불 파티야.
이클립스보다 오래 걸린다.
오케이 시너지 돌아왔다.
조명훈 성불 파티.
가보자.
조명훈 성불 파티.
가자 우리 팀 우리 팀 파이팅!
가자. 고!
아 이거
이거 진짜예요?
이거
진짜예요? 아니 이거 진짜예요? 다시 한 번만 더 해봐. 한 번만 더 해봐.
찐막하고 그러면은 안 되면은 그냥 오늘
뭐?
안 되면
벌써 거야.
아 성불 실패야. 성불 실패야.
야 너가 제일 자신 있었던 맵 골라봐.
나 그게 없는 것 같아.
자신감 떡락했어.
내가 자신 있는 맵이 뭐지?
자신감 떡락했어.
같은 고민이에요.
명훈이 성불시켜.
끝까지 절망을 안겨줘. 끝까지 절망을 안겨줘.
꾸맨이냐고.
그게 무슨 소리니? 아!
뭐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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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렸고.
뭐야 이거 뒤로 가.
가가가.
나이스.
올라왔어 올라오긴 했어 올라오긴 했어.
어 안돼 물파리 내려가 다시.
야 저 막아.
아 물풍선 다시 내려와.
계속 막어 계속 막어 저 계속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제발! 폭탄 터진다 폭탄 터진다.
나이스.
야, 저거 막어, 저거 막어.
제발 나와줘.
나이스.
명훈아 지렸다.
명훈이 캐리.
성불, 성불.
이걸 성불하네.
아, 영 점 일 초 차이.
이 와중에 내 턱밑까지 따라온 저 템템버린 맛있다.
김뚜띠 이악 물고 명훈 <laughs> 끌어내릴라 이거.
구십구 패 일 승. 뚜띠 너 나 못 이겨.
뚜띠 너 나 못 이기잖아.
김뚜띠 너 카트 개 못하잖아.
아오.
와, 그래도 진짜 마지막에 유종의미 지렸다, 명훈아.
아,
재밌었다.
진짜로.
수비상관 딱 돼, 수비상관. 어?
아, 처음하고 마지막 딱 두 번 이긴 거예요?
진짜 개지리네.
오케이.
어, 처음과 끝을 장식했다.
처음이랑 마지막임.